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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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dy 양입니다. 늘 그렇듯이 공장에 나와서 오늘 출근하고 있고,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또 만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어요. 여러분들의 일요일은 어떠세요? 저는 다른 사람들하고 조금 다른 휴일을 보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은 일요일날 조금 늦잠을 자고 아침 겸 점심, 요즘 젊은 사람들 말로는 브런치라고 하죠. 브런치를 먹고 그 다음에 친구를 만나고 시간이 된다면 영화를 보고 그리고 하루가 끝나죠. 근데 저는 조금 일요일을 다르게 보내요. 요즘은 이제 애들이 좀 커서 자기들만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요즘은 그렇게 저도 잘 예전처럼 스케줄을 잡지는 못하지만 저희 애들의 시간이 허락을 한다면 일요일 스케줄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laughs> 저는 일요일 아침 평일하고 거의 비슷하게 일어나요. 그러니까 보통 아침에 한 6시에서 6시 반 요때쯤 보통 일어나죠. 그래서 저희 애들 둘이 남자이니까 둘이를 깨워서 저 같은 경우 목욕탕을 가요. 자주는 못 가, 요즘은 정말로 자주는 못 가지만 예전에는 저희 애들이 수영을 좋아하다 보니까 저도 그렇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목욕탕 가서 냉탕에서 같이 노는 걸 참 즐겨 했었어요. 그리고 목욕이 끝나면 아침 8시. 아침 8시에 심야식당 하는 돼지국밥집이나 이런 데 가서 애기들하고 아침을 같이 먹어요. 이렇게 신나게 아침을 잘 먹고 그 다음에 저희가 가는 곳은 바로 조조 영화관입니다. 조조 영화관이라면 요즘도 다들 일요일 아침 일찍은 영화 티켓 값도 좀 싸고 그리고 애기들 영화가 주로 조조에 많았어요. 지금은 저희 애들도 이제 청소년이라서 그런 걸 보진 않는데 어릴 때는 만화 영화나 이런 것들이 이제 주요 시간대에는 성인들 위주로 모든 걸 하다 보니까 그 시간대 안 하고 아침에 첫 회나 2회 때 보통 만화 영화를 많이 하기 때문에 아침을 먹고 나면 영화관에서 영화를 봐요. 그러면 보통 10시 조금 넘어서 11시 사이에 영화가 끝이 나죠. 그러면 저희 애들하고 영화관 근처에 있는 오락실에서 간단하게 오락 조금 하고 11시에서 12시 사이에 저희 애들을 집에다 올려보내요. 그리고 저는 그때 회사에 출근을 합니다. 지금 제가 말한 게 어떻게 보면 젊은 친구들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 토요일 날 열심히 <laughs> 놀다 보면 새벽 2시, 3시까지도 놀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한 부분이 맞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일요일 날 너무 늦게 일어난다는 자체는 일요일 날 시간을 그냥 하루를 버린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한테 묻고 싶은 거는 여러분의 일요일은 잘 보내고 계시는지예요. 보통 이제 일반인들의 대부분 일요일 스케줄을 보면 보통 이제 한 5개에서 6개의 보통 스케줄을 소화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벌써 아침에 목욕 갔다 왔죠. 애기들하고 가족과 같이 밥 먹었죠. 그 다음에 영화 봤죠. 오락을 했죠. 그 다음에 회사를 출근을 하죠. 애기들 같은 경우는 또 집에 가서 나름 초등학생 때는 숙제가 있었으면 숙제를 하기도 하고, 벌써 12시 이전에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을 벌써 다 했어요. 그럼 이제 아마 1시까지는 좀 낮잠을 잔다든지 하고 2시나, 그럼 그때부터 또 열심히 뛰어놀면 돼요. 그러면 보통 하루에 7개에서 8개의 스케줄을 소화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일요일도 충분히 좋은 시간을 활용을 하면 좋은 스케줄을 이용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스케줄을 느슨하게 지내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에 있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한번 켜봤어요. 나이가 좀 많은 노땅이 이런 이야기 한다고 기분이 안 좋으실 수도 있어요. 제 이야기를 곰곰이 들어보시고 한번 시간 스케줄을 한번 잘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시간 중에서 분명히 비어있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 그럼 그 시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건 어떨까요? 저도 일요일 날 이렇게 회사를 출근을 해 있지만, 회사에 출근을 해 있으면 저 나름대로의 또 스케줄이 있답니다. 영상을 찍고 영상을 편집을 하고 영상을 만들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찍어 놓은 영상을 또 보고 또 공부도 하고 필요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저희 집 애들도 그렇고 보통 휴일날 7개에서 8개의 스케줄을 충분히 활용을 하는데 시간이 많이 남아요. 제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남자분들인데 시간이 나시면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아버지 손잡고 목욕탕 가서 등 한번 밀어주는 건 어떨까요? 요즘 저는 그래도 우리 애들이랑 목욕탕 가서 서로 등 밀어주는 그 재미로 조금 사는 것도 있답니다. 제가 아직 나이 50이 아직 안 됐지만 이런 마음이 있으면 아마 60이 넘으신 아버님이 계신 구독자분들은 아마 아버님들이 더 좋아하실걸요.
오늘은 여러분의 휴일은 어떻게 보내십니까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던진 화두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아버지, 여러분들의 어머니랑 손잡고 목욕을 같이 한번 하면서 가족애를 한번 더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칠게요. 여러분, 바이바이. <laughs>